경제가 계속 나빠지고 있습니다. 경제가 나빠지면 가계, 기업, 정부 이 3개 경제 주체 중에 정부의 역할을 늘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정부의 재정이 해야 할 일입니다. 그런데 과연 이 정부의 경기 침체에 대한 경기 악화로 인한 민생 고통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책임을 지고 안타까워하는 마음이 있기나 합니까? 김기현 여당 대표께서 비공개로 자꾸 저를 만나자고 하다가 공개적으로라도 만납시다 라고 했더니 TV 토론하자고 주장하더니 지금은 꽁 구워 먹은 소식입니다. 경제 얘기를, 민생 얘기를 해야 합니다. 만나서 사진 찍고 아무도 안 보는 데서 밥이나 먹고 소주나 나누자는 그런 정신으로 어떻게 대한민국 국정을 이끌어가겠습니까? 지금 당장이라도 추경을 어떻게 할지, 경제를 어떻게 살릴지, 정부의 역할은 무엇인지, 전세 사기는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 앞으로 다가올 대출 만기 문제는 어떻게 할 것인지를 논의해야 합니다. 누가 그렇게 말했습니다. 바보야, 문제는 경제야. 먹고 사는 문제만큼 중요한 게 어디 있습니까? 자꾸 정쟁으로 끌고 가고 야당 발목 잡고 야당 흠집내고 국민들 협박할 것이 아니라 진지하게 민생을, 국정을 논의해 주길 바랍니다. 세계 경제가 기지개를 켜지만 대한민국 경제는 중병이 들고 있습니다. IMF, OECD, 세계은행 이런 주요 기관들이 세계 성장률 전망을 잇따라 상향하는데 유독 대한민국만 역주행 중입니다. OECD가 이렇게 발표했습니다. 세계 경제는 개선되고 있지만 한국 경제는 둔화하고 있다라고 공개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우리 경제가 침몰 직전입니다. 심화되는 경제 위기 상황에서는 정부가 앞장서서 소방관 역할을 하는 게 상식입니다. 과감한 재정 지출로 민생 고통을 덜고 경제 회복의 디딤돌을 놓아야 합니다. 이미 전국의 186개 지방정부들도 지역경기 활성화와 민생 안정을 위해서 추경을 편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앙정부는 뭘 하고 있습니까? 경제 회복의 마중물을 하루라도 빨리 부어야 됩니다. 민생 살리기, 경제 회복을 위한 추경론이 정부 여당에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이를 위해서 야당들 간의 공식 협의도 제안드립니다. 그리고 김기현 대표님도 추경과 관련해서 굳이 원하시니 비공개로 소주 마시면서라도 만나서 얘기하고 싶습니다.
대신에 의제는 술 얘기, 밥 얘기가 아니라 추경 얘기라야 합니다. 국가재정의 주인은 국민이지 기재부가 아닙니다. 관료의 숫자 노림이 아니라 민생 경제를 금과옥조로 여겨주시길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